응.
아니요, 뭐, 뭐, 뭐 때문이에요?
아, 모델, 모델 물어.
줄템이 아, 제가 첫 번째 회의를 저는 오히려 못 들어가가지고
그걸 담을 어. 그걸 담을 수 있는
이 긴급처리 이 상태에 다들 의견 없고 기존 모델 안에 나머지는 그냥 우리.
조금 지렸어요. 이러고 내 뻥을 아직 남았어요. 그래서 작업을 했을 때 얼마나 걸리는지랑 견적을 먼저 확인을 해서 해야 저희가 문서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 네. 네네네.
내가
속이 안 좋으실 것 같아요.
하나만 잡, 잡은 다음에 저번처럼 그 레이아웃은 그대로 두고 그 내용만 바꾸는 걸로. 네. 그거 한번 가을 시즌에 응.
가을에?
한번 이거 상품이 별로 안 들어가지고.
외부에서 판단하기에는 그때 캠코너를 처음 했을 때는 잘 괜찮았거든요.
음.
괜찮 관심이 일관성이 잘 안
방구 낀 거예요, 방금?
못 들었는데?
아,
어. 컨디션 안 좋아요, 오늘? 아무것도 못 들었어요.
아 이분들 귀가 어두워. 괜찮아. 그냥 시원하게.
예, 예.
시원하게.
방음을. 그게 방구라고? <laughs> 나 발로 이렇게 찬 줄 알았잖아.
한 상태고 그거 메일을 보내서 이제 그쪽 회신을 기다리는, 그래서 거기서 만약에 회신으로 입장에선 불편하게끔 되어 있어서 그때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때 말씀하시 말씀드렸던 것처럼 영상 그 견적이 어느 정도 아예 예, 예, 예.
아, 네. 저, 죄송한데 환기 좀. 아, 그래요? 아, 무슨 일이 있어서 그러죠?
아이고 저런.
아이고.
이때부터 이때까지 영상을 다 정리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라고 말씀드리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에요.
아, 죄송합니다.
괜찮으신가요? 좀 태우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왜 그래요? 왜 그래요?
장영 아니야?
아, 진짜 팀장님 왜 그러세요? 아니, 잠깐 여기 지나다니면서.
문을 다시 닫고. 조금은 넣은 상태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 그러면은 상황 보시고, 상황 보시고.
네네네. 그러면 저희
안녕하세요. 말씀하십시오. 와,
아, 미안.
좋죠. 아니, 너무 좋지. 근데 진짜?
탈이 나가지고. 냄새가. 뭐 재밌게 살려고 하는 거죠.
음.
돈 벌려고 하는 건 아니에요.
그쵸. 아니, 근데 이거는 사실은 가능할 것 같긴 한데, 같긴 한데, 어, 실질적으로 어떡하냐?
아, 그냥 아, 가운데.
야, 조금 찐 것 같아.
잠깐만, 내가 갑자기 촉이 왔어. 아, 아, 진짜.
아, 마무리하시죠. 마지막으로 한번 싸고. 마지막, 마지막 방구 한번 싸고. 오케이.
아니, 너무 진지하게 연기를 왜 이렇게 잘해? 그럼 이것도 다 거짓말이었던 거지? 아니, 걱정했어요.
어, 어떡해.
그래서 어씨 어떡하지 싶어서.
뭐예요, 이게? 씨씨티비예요? 직장 내 실험카메라 중이었어요.
아.
어, 씨씨티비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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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야? 아, 저기 있어. 어떡해? 나 오늘 뭐 먹는데 짜증나.
진짜 감동받았어.
음악 틀어주고.
음악 틀어줘가지고.
저희 팀이 다 장이 약한 분들이 많아가지고 관대해요, 이런 거에.
네. 세 분 방구 트셨어요?
아니요.